오늘 아시다시피 동짓날입니다. 동짓날이 이제 어떤 날인가, 우리 불자님들은 기본적으로 다 알고 계시겠지만은 혹시라도 이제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한 번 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지의 반대가 무엇일까요? 예, 잘 알고 계시죠? 예, 하지입니다. 그래서 예, 동지는 일 년 중에서 밤이 가장 길고 낮이 가장 짧은 날이지요. 그래서 정확한 시간은 오늘 오전에 열두 시 오십구 분이었습니다. 그 시간이 밤이 가장 길고 낮이 가장 짧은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그 시간만 딱 지나면은 이제 낮이 길어지기 시작하는 거지요. 그래서 바로 동지서부터 태양이 부활을 한다. 이해가 되시죠? 광명이 부활을 한다. 그래서 동지는 우리 불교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사실은 지구상의 모든 곳에서 동지를 다 중요하게 여겼어요. 우리 불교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조상님들 뭐 풍습은 조금씩 차이가 있을지 몰라도 그것을 어떻게 기념하느냐는 차이가 있을지 몰라도 동지를 아주 중요하게 여기고 이날은 광명이 부활하는 날, 밝음이 부활하는 날, 세상이 새롭게 열리는 날로 다 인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 모레 글피가 되면은 여러분 잘 아시는 크리스마스지요. 크리스마스도 사실은 동짓날이에요. 로마에서 동지를 기념하던 날이 크리스마스로 이렇게 바뀐 겁니다. 그래서 우리 불교 법당에서 예수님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은 우리 불자님들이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그렇다고 해서 이제 교회 다니시는 분들하고 싸우라는 얘기는 아니고, 예, 그냥 알고만 계시고 우리는 괜한 시비와 논쟁에 휘말릴 이유는 없지만, 예, 사실을 사실대로 아는 것은 예, 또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 성경에 어느 곳에 봐도 예수님이 십이월 이십오일 날 태어나셨다라는 구절은 없습니다. 그러면 예, 어째, 언제부터 십이월 이십오일이 예수님 생신이 되었냐? 예, 원래 기독교는 이스라엘에서 태어났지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였어요. 로마가 이스라엘을 지배를 했는데 그 자기네들이 지배하는 나라에서 탄생한 종교가 역으로 로마의 국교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참 희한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정신이 살아있어야 되고 이 종교가 살아있어야지 되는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스라엘이 나라는 먹혔지만은 오히려 그 종교는 로마를 먹었다. 그래서 로마에서 서기 삼백십삼 년에 기독교가 공식적으로 국교로 채택이 됩니다. 그냥 종교 차원이 아니라 국교, 아시죠? 나라의 종교로 채택이 되고 삼백십삼 년에서 약 삼십칠 년이 흘러서 삼백오십 년에 에이디 삼백오십 년에 당시의 교황이 십이월 이십오일을 이제부터 예수님 생신로, 생신으로 정함 그냥 하고 이렇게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교황이 십이월 이십오일을 예수님 생신으로 시작하니까 아무도 토를 못 달겠지요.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이제 이 십이월 이십오일이 예수님 생신이 됐는데, 그러면 그 이전에 십이월 이십오일은 로마에서 의미가 없던 날이냐? 그것이 아니라 로마에서 십이월 이십오일이 바로 동짓날이고, 예, 이 옛날에는 이게 좀 달, 달력이 조금 약간 오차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에, 원래 십이월 이십오일은 로마의 태양신 축제날이었어요. 그러니까 동짓날을 예수님 생신으로 해서 지금까지 내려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문화가 오히려 서양에서 들어온 동지는 사회적으로 아주 그냥 선물도 주고받고 산타클로스도 오시고 크리스마스 트리도 만들고 하면서 이렇게 하고, 정작 우리나라 동지는 많이들 잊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원래 오리지널은 동짓날이 오리지널이고 에, 중요한 날이다. 그래서 나라에서 에, 동짓날을 사실은 휴일로 해야 되고, 크리스마스는 뭐 그분들이 알아서 하시고 이래, 이래야 되는데, 에, 공휴일을 어떤 날로 해놓냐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식목일도 공휴일이었을 때는 그래도 의미가 있었는데 식목일을 빨간 글씨를 까만 글씨로 바꾸니까는 그 다음부터 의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그 나라를 이렇게 지배하고 이런 정치의 이런 일도 사실 있는 거예요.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이 크리스마스는 언제 공휴일이 되냐면은 벌써 미군정하에서 천구백사십오 년도부터 공휴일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사 대 국경일은 천구백사십칠 년도부터 공휴일이 됐거든요. 근데 크리스마스는 천구백사십오 년 미군정부터 공휴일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어떻게 이제 현대사가 흘러왔는지가 여러분 아실 거예요. 그리고, 어, 지금 황지연못 앞에도 크리스마스 트리가 아마 세워져 있지요. 제가 그것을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 문화를 잘 보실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크리스마스 트리가 결국에 뭡니까? 예, 나무죠, 나무. 근데 이 나무가 어떤 나무냐? 신성한 나무라는 거죠. 신성한 나무. 신성한 나무가 여기 있어요. 그 나무를 장식을 하는 거죠. 예, 반짝이도 이렇게 걸어놓고 전등도 걸어놓고 뭐 이렇게 주렁주렁 해가지고 이 나무를 장식하는 문화입니다. 그런데 크리스마스 트리가 들어오기 전에 우리나라에는 나무를 장식하는 문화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바로 여기 내려가다가 주차장에 보시면은 성황목이 있지요? 여기 위에 또 하나 누가 만들었던데, 예, 하회마을 가보시면은 나무에다가 금줄 쳐놓고 이렇게 소원지도 다 적어놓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오방천을 걸어놓고 금줄, 새끼줄로다가 금줄 쳐놓고 이렇게 장식을 한 거고, 이 크리스마스 트리는 그래도 서양에서 들어왔으니까 반짝이도 걸고 거기다가 이렇게 전구도 이쁜 전구도 걸고 하니까 사람들 생각에 아, 크리스마스 트리는 뭔가, 뭔가 이렇게 이뻐 보이고, 예, 그 성황목을 하면은 뭔가 좀 미신 같아 보이고, 그런데 결국에 본질을 들여다보자는 거죠. 본질을 들여다보면 신성한 나무를 이쁘게 꾸미고, 아유 여기에 뭔가 이렇게 뭔가 내려오셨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옛날에 들어가 보면은 예, 하느님의 아들 환웅이 어디에 내려오셨다 그럽니까? 신단수에 내려오셨다. 신성한 나무에 내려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문화가 결국에는 우리에게 이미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지도 코리아에 먼저 있었고, 그지요? 불교가 가지고 들어온 게 아니에요, 사실은. 그리고 예, 신성한 나무를 꾸미는 문화도 우리 코리아에 원래 있었는데 우리가 그런 걸 잘 잠깐 깜빡하다 보니까 서양에서 들어온 이거는 막 이렇게 좋게 보고 하는 그러한 잠깐의 망각에 빠졌더라.
그런데 핵심을 보면 다 그것이 동지를 기리던 문화가 들어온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동지가 얼마나 중요한 날인지는 여러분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 우주의 운행이, 우주의 운행이 극적으로 바뀔 때 십이월 이십이일 열두 시 오십구 분부터 이제부터 낮이 길어진다, 이렇게 극적으로 바뀌지 않습니까? 반환점을 도는 거예요. 그럴 때는 우리 인간도 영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리 인간도 영향이 있는 겁니다. 다 우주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 영향이 당연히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우주의 운행이 바뀔 때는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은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막 이렇게 술 마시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기도를 하고 뭔가 이렇게 명상을 하고 수행을 하고 그러면서 그 우주의 운행이 바뀔 때, 바뀌는 날 우리가 신성한 의식을 하면서, 하면서 부처님께 불공을 드리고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거기에 주파수를 맞추는 겁니다. 우주의 운행이 바뀌는 그 순간에 나도 같이 동참해서 바뀌겠습니다 라고 하면 내 운도 같이 바뀌는 거예요. 예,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우리가 어, 왜 사람들이, 기도하는 사람들이 태백산을 찾아옵니까? 이 태백산의 좋은 기에다가 나의 주파수를 맞추려고 그러는 거죠. 내가 서울에서 태백산 생각하면서 맞출 수도 있겠지만은 직접 태백산에 오면은 바로 이렇게 기가 맞춰지는 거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시간도, 그건 공간이고 시간도 뭔가 우주의 운행이 이렇게 바뀌는 그 시간에, 시간에 내가 거기다가 주파수를 딱 맞추고, 아, 우주의 운행이 이렇게 밝음으로 바뀌면, 바뀔 때 나도 생각을 밝음으로 바꾸고, 뭔가 내 어두운 게 있었고 뭔가 이렇게 마음에 찌꺼기가 있고, 그걸 갖다가 우리가 업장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걸 갖다가 우리가 액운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게 뭐라고 부르든 간에 그거를 이제는 다 털어버리고 이제 광명을 내가 받겠습니다 하고 주파수를 거기다 딱 맞추게 되면은 그 기운에 동화가 돼서, 동기가 돼서, 예, 평상시에 기도하고 하는 것보다 훨씬, 예, 효과가, 효율이 좋다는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예, 그래서 동지는 원래 엄청나게 큰 명절입니다.
정말 그 전 세계적으로 축제 날인데 요즘은 이제 많이 잊혀진 게 조금 아쉽지만은 우리 불자님들 오늘 오셨으니까는 부처님께 기운 많이 받으시고 자비 많이 받으시고 아마 좋은 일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일 차로 부처님께 이제 상당 불공을 드렸고, 어, 이제 이 차로 우리 신중님께 동지 불공을 또 드릴 거예요. 그래서 왜 신중님께 그러면 드리느냐? 우리 시-, 신중님은 경찰이고 군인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부처님도 지키고 우리 불자님들도 지켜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잘 보시면은 칼도 차고 있고 막 이런 거예요. 그래서 그 애군, 업장 이런 것들이 이제 또 다르게 얘기하면은 이제 결국에는 이, 이 단어에 조금 이제 오해가 생길 수도 있는데 뭐 귀신 같은 거예요, 말하자면. 그러면은 안 좋은 것들이 이렇게 막 달라붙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 신중님한테 부탁을 해서 저하고 우리 가족들 안 좋은 것들 좀 다 잘라 주십시오.